황종민 원장님, 어. 상담을 환자분들이랑 할 때 쓰리디라고 했다고 그래가지고 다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게 아니에요. 다 쓰리디를 표방하고 있지만 진정한 쓰리디가 아니다. 수술병원에서 쓰리디 씨티 없는 병원이 어디가 있어요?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병원이냐? 아니면 그냥 씨티만 찍어서 보여주는 병원이냐?
수술을 받도록 설득하기 위해서 그 쓰리디 포토샵, 그냥 자기가 좋은 얼굴을 만들어내는 거죠. 정확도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제일 앞서 있는 연구 결과에서도 그 오차가 삼, 삼 밀리미터, 수술 계획이 삼, 삼 밀리미터인데 오차가 삼, 삼 밀리미터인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지금 쓰는 거는 좀 환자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이 안 되는 문제가 있죠.
삼, 삼 음. 신뢰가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쓰면 안 되죠, 아직까지는.
투디로 하는 병원이 좀 많이 남아있나요, 아직도?
아직도 꽤 많죠. 네, 꽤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수술을 못 한다는 게 아니라 아직도 그 투디를 가지고 수술을 잘 하시는 병원들이 많다는 얘기죠.
생활의 달인 이런 거죠, 그죠?
<laughs> 음.
워낙에 이제 경험들이 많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만 최신의 기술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걸 씀으로써 좀 더, 좀 더, 좀 더 편해지는 부분이 있죠.
그럼요. 수술 전에 시간을 조금 더 들여서 수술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으면 그거는 뭐 환자한테는 아주 좋은,
요 멘트 괜찮지 않았나요? 이거 정리하는 멘트고, 어, 좋았어요.
아주 좋은 시스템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 실제로도 그렇고. 예. 수술 시간이 단축이 되면 단축이 될수록 환자가 수술 후에 느끼는 것도 상당히 달라요. 네. 저희 나라가 시스템이나 개수나 그런 걸로 봤을 때 거의 최강국 아닙니까?
World top이죠?
월드탑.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앞서 있는.
가장.
예전에는 수술을 배우거나 어떤 걸 배우기 위해서 미국의 교수들이 연수를 많이 갔는데 이제는 사실 양악수술을 배우려고 미국을 가진 않아요.
음, 맞아요.
오히려 미국에서 우리나라에 오거나 특히 아시아권에서는 저희 나, 저희 병원에도 견학을 많이 오고 나우미도 견학을 많이 오고 이제 그 친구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부분들은 이런 쓰리디 파트에서 굉장히 앞서 있는 기술들, 뭐 논문에서 가능하고 한두 환자가 가능한 게 아니라 모든 환자들 다 쓰는데라도 오히려 이제 내가 나도 편하고 환자도 좋은 그런 단계까지 이제 와 있는 거죠.
음. 네. 아시아권에서, 중국에서도. 네. 그렇죠. 모든 환자에서. 음. 정리를 조금 해주시죠. 쓰리디 시뮬레이션, 양악수술, 좋다.
이게 정리한 거 아닌가요? 더, 더, 더 살을 붙여야 되나?
<laughs>
쓰리디 시뮬레이션은 이제 어쨌든 간에 우리가 쓰리디를 이용하는 양악술의 기술들, 뭐 이제는 너무 대세다. 이게 좋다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환자도 다시 편하지만 수술하는 술자도 되게 편하고, 그로 인해서 전체적인 결과가 좋아지니까 모두가 행복해지는 쓰리디는 이제 행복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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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이다. 어, 좋습니다. 지금까지 양잘알 티비의 나우미 구강안면외과의 서백건.
알터기의 올소치과 구강악안면외과의 황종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결 구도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음.
구십오 대 오다. <laughs> 이렇게 구십오 대 오. 시험 범위를 확인해라. 에스에스알오, 아이브이알오는 시험 범위가 아니다.